안녕하세요, 아빠곰입니다. 오늘은 현대 기아자동차 핸들 리모컨 작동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보려고 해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쏘나타 차량이기는 한데요. 대부분 리모컨 작동 방법은 현대나 기아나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 이용을 해서 내 차에 맞게 운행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왼쪽에 버튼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우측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렇게 양쪽에 해서 총 열두 개의 리모컨 버튼이 있고요. 보시면은 요것들은 그냥 이제 누르는 버튼들이에요. 누르는 버튼들인데 요거 버튼들을 보면은 위쪽, 아래쪽, 그 위쪽, 아래쪽 이렇게 눌리는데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되는데, 보면은 여기는 표시가 세 개예요. 하나, 둘, 셋. 여기는 두 개예요. 이렇게 세 개는 위, 그다음에 아, 푸시, 그리고 아래, 이렇게 위로 올리고 누르고 내리고 이렇게 작동이 되는 거고, 이렇게 두 개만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위, 아래만 되고 누르는 버튼은 이게 작동이 안 됩니다. 뭐 이제 참고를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먼저 왼쪽에 있는 리모컨부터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요거는 이제 음성인식 버튼이에요. 음성인식 같은 경우에는 내비게이션 목적지 검색도 설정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블루링크가 활성화가 되어 있는 경우에 날씨 안내라든가 아니면 뭐 주요 뉴스를 알려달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음성으로 물어보면은 이제 다음 카카오 기반으로 해서 알-, 정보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버튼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뭐 물론 라디오를 켜거나 뭐 이런 것들도 작동이 가능하고, 그랜저나 신형 케이 파이브 또 새로 나올 쏘나타 같은 차량에서는 이제 음성 인식을 사용을 해가지고 그 창문을 열고 내리고 그런 기능까지도 옵션에 따라서 사용이 가능한 기능이 있으니까는 참고하셔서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누르면은
네, 말씀하세요.
에프엠 팔십구 점 일,
에프엠 팔십구 점 이 방송을 수신합니다.
팔십구 점 일이라 그랬는데 잘못 발음을 했나봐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말씀하세요.
에프엠 팔십구 점 일,
에프엠 팔십구 점 이 방송을 수신합니다. 네, 말씀하세요.
에프엠 팔십구 점 일.
에프엠 팔십구 점 일 방송을 수신합니다.
어, 네, 세 번 만에 지금 성공을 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뭐 라디오를 켜고 끄고 할 수 있는 버튼이고, 그 다음에 우선 볼륨을 제가 끌게요. 요게 보면은 요거는 이제 말 그대로 볼륨을 위로 올려서 볼륨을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하는 거고, 혹시나 뭐 이제 주변에 뭐 옆에 사람하고 얘기를 해야 되거나 좀 조용해야 될 상황이 있으면은 요 가운데를 눌러주면은 이제 뮤트 음소거가 버-, 작동을 합니다.
좋죠, 뭐 고기 파티. 무엇이든 맛있게 드시고 기분 좋게 드시고 운동 열심히 하시고 그런 게 바로 면역력의 비결이라고 하잖아요. 육이공.
그렇게 해서 기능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미디어 기기, 그러니까 라디오라든가 뭐 유에스비로 음악을 연결해 놓는다든가 아니면은 뭐 디엠비, 블루투스 연결을 해놨을 때 이게 계속 요렇게 돌아요. 뭐 여기가 블루투스, 예를 들어서 여기가 블루투스, 여기가 라디오, 여기가 디엠비, 여기가 유에스비라 그러면은 이 버튼을 누를 때마다 띡띡띡띡띡띡띡 이러면서 계속 이렇게 돌아요. 그 내가 요거 연결을 해놓은 기기에 따라서 이제 돌고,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틀려요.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요걸 눌렀을 때 그 도는 거를 설정을 해줘야 돼요. 돌, 내가 에프엠을 빼고 싶다 그러면 라디오를 뺄 수도 있고, 유에스비를 빼고 싶다 그러면 유에스비를 빼거나 이럴 수도 있는데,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쏘나타 차량에는 그 기능은 없는 것 같아요. 연결이 돼 있으면, 그러니까 입력 신호가 있으면 요거는 무조건 이제 모드를 누를 때마다 이렇게 로테이션식으로 도는 것 같아요. 그렇게 차, 참고를 해서 그렇게 참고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버튼을 한번 봐볼게요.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위로 아래로 뭐 이렇게 눌러가지고 채널을, 라디오 같은 경우에는 채널 이제 위로 아래로 이렇게 바꾸는 거고, 유에스비나 뭐 블루투스 연결이 됐을 때는 전곡, 다음 곡 이렇게 해서 바꾸는 거예요. 이건 누르는 기능은 없어요. 요거는 이렇게 보시면은 라디오가 지금 연결, 라디오인 경우에는 위로 올려볼게요. 그러면은 위로, 아래로 내리면 아래로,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채널 또는 내가 원하는 곡으로 다음 곡, 전곡을 해서 채널을 또는 곡을 변경을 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전화를 걸거나 끌 때 하는 버튼인데, 전화 오면, 전화를 종료할 때는 그냥 이 버튼을 눌러서 종료를 하는 거고요. 전화가 오거나 아니면 내가 전화를 걸고 싶을 땐 이 버튼을 누르면은요, 제가 화면 보여드려 볼게요. 저 전화기 버튼을 그리 누르면은 요렇게 해서 번호가 떠요. 그러면은 여기서 위아래, 아까 전에 뭐 채널 변경하거나 그랬을 때 버튼 있잖아요. <clears throat> 요 버튼, 요걸로 위아래로 바꿔볼게요. 아래로 이렇게 누르면은 위로, 이렇게 위로 올라왔다 내려갔다 해요. 그러면은 요 중에서 내가 걸고 싶은 번호를 찾아서 통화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전화가 갑니다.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그리고 종료를 할 때는 여기서 화면을 눌러도 되는데,
다시 확인하시고 걸어주세요.
The number you have dialed is not in service.
여기서 그냥 요 종료 버튼, 종료 버튼을
Please check the number and dial again.
지금.
누르면은 이제 전화가 종료가 되는 거예요. 요 왼쪽에 있는 리모컨은 지금 설명드린 대로 그 각각에 맞춰서 이제 작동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또 오른쪽에도 리모컨이 있는데 버튼 생김새는 또 거의 똑같은데 <clears throat> 우측에 보면 우측에도 이제 핸들 리모컨이 있는데 모양새는 거의 비슷한데 안에 들어가 있는 그림들은 조금씩 틀리죠. 요게 보면은 요거는 이제 메뉴 버튼이에요. 요 메뉴는 누르면은 저기 계기판에서 이제 그 보여드려 볼게요. 요걸 누르면은 저 위에가 바뀌어요. 저 메뉴 버튼 한번 눌러 볼게요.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그 맨 왼쪽 누를 때 뭐 연비 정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는 거고, 여기서 이 버튼을 위아래로 움직여서 이제 메뉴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한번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서 <clears throat> 여기 이제 계기판 그 위아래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오토 스탑 누적 시간, 이제 누적 시간은 내가 운행을 한 시간이고, 그 다음에 요건 드라이브 모드, 에코나 뭐 아니면은 다인 에코나 뭐 스포츠나 뭐 컴포트 이렇게 해서 변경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연비 정보, 그 다음에 이건 누적 정보, 이렇게 해서 원하는 정보들을 계속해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오케이 길게 초기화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 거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가운데 오케이 누르는 게 있어요. 요거를 길게 누르고 있으면 돼요. 한번 눌러 볼게요. 여기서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이렇게 초기화, 초기화 됐죠. 이렇게 해서 뭐 리셋을 하고 싶은 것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위아래로 가다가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이제 거기에 대해서 리셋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차로 유지 장치인데, 요게 보면은 요 버튼을 누르면은 여기에 이제 핸들 그림이 나오잖아요. 누르면 꺼지고 켜지고, 요게 이제 켜진 거고, 요거는 이제 그 차가 출발을 하면은 출발을 했을 때부터 차로를 안쪽으로 안쪽으로 잡아주는 기능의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 버튼에 대해서는 제가 작동 방법을, 이거는 조금 설명이 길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설명을 따로 드릴게요. 왜냐하면 요 버튼하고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요거하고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게 두 개가 같은 기능이기는 한데, 비슷한 기능이긴 한데 약간은 틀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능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준비해서 여기 위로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첨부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건 이제 크루즈 컨트롤, 정속 주행 장치를 할 때 사용을 하는 버튼인데요. 요 크루즈 컨트롤을 누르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크루즈 표시 나왔죠. 눌러볼게요. 꺼지고 켜지고 보이시죠? 요거를 누르면은 이제 그 크루즈 컨트롤 작동을 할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인 거고, 여기서 이제 이 버튼을 아래로 이렇게 누르면은 크루즈 컨트롤 작동이 합니다. 제가 지금 운행 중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안 나오는데, 아래로 누르면은 이제 그 크루즈 컨트롤 작동이 되고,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가운데로 이렇게 밀어서 누르면은 이제 크루즈 컨트롤이 취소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위로 올리게 되면은요, 이게 브레이크를 밟거나 요 캔슬을 눌러서 이제 작동이 취소가 된 상황에서 전에 맞춰놨던 속도로 다시 이제 그 크루즈 컨트롤 작동할 때 이 위로 이렇게 올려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응답성, 그러니까는 멀게, 그 다음에 중간, 가깝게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누를 때마다 이제 그 정보가 여기 계기판 가운데 화면에 이제 나오는데, 지금 요거는 지금 그 제가 서 있는 차로, 요 차량은 지금 제가 서 있는 차량으로 보여드리다 보니까 작동을 못 해드리고, 크루즈 컨트롤에 대해서도 제가 이건 영상을 준비를 할 거예요. 요것도 자, 영상을 준비를 해드릴 테니까 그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영상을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는요, 그거는 참고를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저랑 같이 함께 그 현대와 기아자동차에서 나오는 그 핸들 리모컨, 핸들에 붙어있는 그 리모컨 버튼들에 대해서 이제 그 작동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안내를 해드려 봤고요. 이게 차종마다 약간씩은 틀리기 때문에 내 차의 위치는 약간씩은 틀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랜저 같은 경우나 이제 지브이팔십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작동 방법이 여기서 요거, 요거 작동 방법이랑은 조금은 틀려졌더라고요. 그거는 제가 다시 한번 그 크루즈 컨트롤 작동 방법 설명을 해드릴 때, 영상 준비를 했을 때 거기다가 같이 첨부를 해서 차종별로 틀렸을 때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한번 그거는 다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즐겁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빠곰이었습니다.